자, LASL 에잇 예선전 풀리그 팔 경기입니다. 나비 선수와 연둥바둥 선수의 경기. 이제 살짝은 지금 서로 푸푸전을 해본 기억이 없는데 전적이 있다네요? 그래. 진 사람도 이긴 사람도 기억 못하면 아름답네. 자, 가겠습니다. <laughs> 어질어질하다 진짜. 정상인이 하나도 없다 지금. 자, 나비 언니와 연둥이 경기, 연둥바둥 선수의 경기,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칠드론 하고 싶대 연둥이가. 나쁜 년. 나쁜 년. <laughs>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시는 진영 일곱 시 쪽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비제이 나비 선수고요. 다섯 시 쪽이 비제이 연둥바둥입니다. 자, 어, 어느샌가 시청자 지금 구백오십 명. 나 이러다 오늘 또 천다리 찍는 거 아니야? 라고 말하는 순간 다섯 명 빠졌습니다. 역시나 나대는 건 좋지 않아요. 깝치지 않고 경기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방송 보러 오신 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아, 그래? 아, 아, 나 매니저 일 잘하노? 감사합니다. 자, 일단 빌드 봅시다. 과연 어떤 빌드 갈지. 솔직히 저는 궁금한 게 아까 그 연둥바둥 선수가 안시성 싸울 때 과연 안시성주 아나 선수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 어? <laughs> 좀 궁금하긴 하네. 어, 주인, 안시성 주인 아나야. 아, 동빌 출발. 십, 십이 게이트 시작입니다. <laughs> 아, 맞아? 벌써 짤이 올라. 흐뭇한 표정으로 바라봤구나. 오케이. <laughs> 확인.
안시성이 미래다. 자, 일단 선수 동일한 빌드 출발이기 때문에 컨싸움 앞으로 끌고 가는 운영 싸움이 중요할 것 같거든요. 자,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추천 질차승 공짜고요. 소액만 투자하시면 팬가입도 가능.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이 예선전 혹시 놓치신 경기 있으시면 유튜브에 지금 예선 영상 다 업로드 돼 있거든요. 저기 유튜브 가셔서 사랑e 혹은 러브튜브 검색하시면 LASL 이것도 시즌 투부터 보실 수 있습니다. 전 경기 영상 다 올라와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연둥바둥 선수는 상대 십, 십이 보면 일단 약간 기본적으로 입구 쪽에 pylon 짓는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이쪽 어시밀레이터의 나비 언니 probe로 두 개씩 확인하고 나서 한 대 두드려 맞고 zealot은 돌아가는데 <laughs> 왜 이렇게 오늘따라 나비 언니 zealot이 이렇게 터덜터덜 돌아가는데 힘이 없어 보이는지 모르겠네. 자, 이번에도 삼질 가스. 역대 우승자 시즌 원의 꼬니부깅, 시즌 투의 애공, 시즌 쓰리의 콩두부, 시즌 포의 애공, 시즌 파이브의 애공, 시즌 식스의 카덴지, 시즌 세븐의 서지수. 헉, 뭐야? 와씨, 입에서 나오는 대로 말했는데 외웠네? <laughs> 자, 뭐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애공 선수에게는 그 골든 마우스, 그 핑크 골드로 도금한 마우스 삼 회 우승 끝나고 사비로 삼십만 원 들여가지고 트로피 제작해서 택배로 보내드렸습니다. 자, 일단 연둥바둥 선수 앞마당. 그것도 마우스 모양으로 된 트로피 없다 해갖고 직접 디자인해서 보내드렸어요. 착불, 아이, 착불은 너무하잖아. 그래서 제가 지난 시즌에 애공이가 또 우승한다? 사 회 우승하면 골드 키보드 만들어주려고 키보드 황금색 키캡도 다 알아봤는데 애공이가 팔 강에서 카덴지를 만났죠?
그, 그렇다고 합니다. 자, 일단 연둥바둥 앞마당 쪽 일단 자, 나비 선수 공격! 공격! 자, 일단 연둥이도 지금 probe 나와주면서 자, 나비 언니는 완전 빨무 고인물. 사실 나비 언니에 비하면 일단 연둥이는 빨무 신생아. 자, zealot 컨트롤 싸움. 뒤쪽에 지금 dragoon까지 합류가 됩니다. 자, 와, 이거 dragoon 합류로 일단 요 싸움은 나비 언니의 대승인데요. 아, probe 본진 안쪽으로 지금 최대한 지금 살려서 들어가 보는데 이거 입구 막기도 사실 좀 까다로워 보이는 상황이에요. 앞마당 넥서스부터 나비 언니 차근차근 깨주고 있고, 그러면서 연둥이 지금 본진 쪽에 아둔, 그 사이에 나비 언니 본진에는 어느샌가 templar archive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거 그냥 이제 못 먹어도 go! 아우, dragoon 멍청. 아, 죄송합니다. 자, 자, 아, 그냥 시원하게 힘으로 밀어버리고 있는 나비 선수. 아, 졌어요! 나오면서 나비 선수가 이번 경기를 잡아 내네요.